안녕하세요, 카비게이션입니다. 제가 저번에 안드로이드 올인원 핸들 리모컨 설치했었는데 이걸 실사용하고 느낀 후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보면 이렇게 터치할 수 있는 부분이 작아요. 그리고 핸들이 많이 가려져서 운전하면서 볼륨이라든지 간단한 조작 버튼 하기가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 핸들 리모컨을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이 핸들 리모컨을 설치 후 실사용 후 제가 느낀 가장 큰 장점은 비용이 저렴한 것. 알리 직구로 단돈 만 원이면 구매할 수 있습니다. 순정 리모컨을 구매해서 장착하는 것보다 비용을 많이 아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점으로는 이 핸들 리모컨 설치하는 게 정말 간단해요. 안드로이드 올인원 뒤에 키원선과 빛불 상시, 마이너스 접지 이렇게 세 가닥만 연결하면 설치가 끝이 납니다. 설명서를 보면 여기 빨간색 선이 에이씨씨, 그리고 검은색 선이 마이너스 접지, 그리고 흰색 선이 키원에다 연결하면 될 것 같아요. 본체에 보면 이렇게 빨간색, 검정색, 흰색 선이 이렇게 세 가닥이 있습니다. 순정 리모컨을 설치하게 되면 에어백, 핸들, 안쪽에 clock 스프링까지 다 제거하고 배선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작업 난이도가 어려워집니다. 핸들에도 에어백이라든지 여러가지 배선들이 들어오게 돼요. 그 배선들이 핸들을 돌릴 때 원활할 수 있게 해주는 장치가 clock 스프링입니다. 세 번째 장점으로는 이 핸들 리모컨을 내가 원하는 위치 어디든 설치할 수 있습니다. 티비 리모컨처럼 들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장점이 많긴 하지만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리모컨이 선으로 연결된 게 아니라 블루투스로 작동하다 보니까 배터리가 다 되면 이렇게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저렴한 제품이고 선이 아닌 블루투스로 조작을 하기 때문에 반응 속도가 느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빨라요. 반응 속도를 보여드리면 생각보다 반응 속도가 빠릅니다. 핸들 리모컨 있는 차는 그대로 사용하면 되지만 안드로이드 올인원 설치했는데 핸들 리모컨이 없다, 그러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